안녕하세요. 영동상촌농원입니다. 오늘은 제가 5월달 비료 주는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 드리려고 그래요. 제 애청자님들이 이제 초보분들이 많으니까 거기에 맞게끔 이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이게 비료를 주기 전에, 결정을 하기 전에 먼저 알아야 될 게 있어요. 먼저 나무 수세를 파악을 할 줄을 알아야지 시비를 줄 건지 말 건지 얼마나 줄 건지 그거를 결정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먼저 나무 수세를 읽는 방법에 대해서 잠깐 얘기를 할게요. 이제 이게 착과량하고도 연관성이 있는데요. 지금 4년차 사과나무예요. 이 밭 지금 보여드린 이 사과밭은 3년 키우고 올해 4년차에 더 접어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통 4년차 정도 되면은 40개에서 한 60개 뭐 그 정도는 착과가 돼야 정상이에요. 근데 이제 제가 요 보여주는 요 나무 같은 경우는 요게 4년 차인데요. 지금 한 60개 이상이 착과를 시켰어요. 제가 저번 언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3년차, 4년차는 중심화가 다 살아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3, 4년차는 3년차 600평, 4년차 여기가 한 250평 정도 돼요. 근데 이제 중심화가 다 살아 있어서 착과도 잘 됐어요, 정상적으로. 그런데 이제 9년차 1000평은 냉해 피해를 봤어요. 그때 당시는 영하 1도까지 떨어져 가지고 좀 안심을 했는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계속 낙과가 돼서 지금은 중심화는 거의 전멸이고 착과도 만족스럽지 않게 착과가 됐어요. 좀 궁금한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릴게요. 같은 영동이라도 저희 지역이 해발이 제일 높은 데라서 저희 지역이 이제 추워 가지고 좀 피해를 보고 업쪽 이런 쪽은 이제 피해가 없는 걸로 이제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 9년 차는 피해를 보고 유목은 다 좋아요. 1250평은 다 좋고 1000평은 안 좋고. 그래 이 나무 같은 경우는 수세를 보면 60개 이상이 착과가 됐어요. 이렇게 중심하에 다. 그러면은 딱 정상적인 그런 나무예요. 수세를 판단할 때 신초 길이로 판단하는 게 제일 좋아요. 멀리서 봤을 때 착과가 안 된 나무는 잎이 완전히 달라요. 멀리서 봤을 때도 이게 착과가 안 된 나무들은 이 잎 두께, 잎 크기, 신초 길이, 과대지 길이 이런 게 월등하게 커요. 그러니까 무성해 보여요, 느낌이. 그런 거는 딱 보면은 무조건 착과가 안 된 거예요. 해거리를 한다든지 냉해 피해를 입어서 이제 그런 거죠. 그런 거는 5월 달에 비료, 그러니까 추비를 주면 안 돼요. 그런 나무들은 건너뛰는 거죠. 무시비가 원칙이에요. 1년 동안 무시비죠. 인산가리 엽면 시비에서 수세를 좀 잡고요. 칼슘도 이제 좀 수세를 잡는데 조금 역할은 해요. 그런데 지금 칼슘, 어떤 분들이 그 얘기를 많이 질문을 하시더라고요. 인산 칼슘을 치면은 어떻겠냐. 저는 이제 인산가리를 치는 걸 이제 추천을 했는데, 인산칼슘을 치면 어떠냐. 인산칼슘도 당연히 수세를 안정시켜요. 그러면 칼슘이라는 거는 조직을 단단하게 하는 역할이기 때문에 웃자라는 거를 방지하는 역할도 해요. 그런데 지금 시기에 인산칼슘을 치면 안 되는 이유가, 저희들이 잘못 치면, 지금 칼슘을 잘못 치면 사과 표면이 거칠거칠한 상품성이 없는 그런 동록 현상이 일어날 확률이 있어요. 그래서 안전하게 인산칼슘은 나중에 치면 되고, 지금은 유각이기 때문에 인산칼슘보다는 인산가리를 치는 걸 추천을 드려요. 저도 앞으로 한 4일 있다가, 3, 4일 있다가 인산가리를 두 번째 엽면 시비를 할 거예요. 그러니까 물에 녹여 가지고 인산가리를 이제 잎에다 뿌려주는 거죠. 엽면 시비 그렇게 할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질문하신 분들은 이제 설명을 드리고요. 그래서 착과가 안 된 나무는, 많이 안 된 나무는 무조건 수세가 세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런 거는 무시비가 원칙이에요. 그런데 이 나무 같이 60개 이상 달렸으면은 이런 나무는 비료를 해야 돼요. 왜 그런가 하면은 작년 저장 양분이 언제 나무가 새순을 틔우고 꽃을 피우고 열매가 착과가 될 때까지 저장 양분을 다 소진을 했어요. 그러면 이제 추비로 영양분을 보충을 해줘야지 이 과일이 이제 과일도 굵어지고 커지고 잎도 이제 튼튼해지고 그러는 거죠. 그래서 이제 시비를 하는데, 정상적인 나무 같은 경우는 이제 한 주먹, 두 주먹, 뭐 아주 큰 성목 같은 경우는 저는 네 주먹까지도 주는데, 그거를 한 번에 다 주려고 하지 말고 나눠서, 예를 들어서 내가 세 주먹을 줄 것 같다 이러면 비 온다고 그러면 비 오기 전에 뭐 한두 주먹 주고요. 또 뭐 한 10일, 15일 있다가 또 비 온다는 소식이 있으면 한 주먹 줘도 되고요. 이렇게 저같이 시설이 돼 있는 데는 주고, 관수하기 전에 비료를 주고 관수를 하면 되겠죠. 근데 관수를 할 때 푹 줘야 돼요. 푹 20cm, 30cm까지 물이 깊게 들어가게끔. 이 물이라는 게 얼마나 중요한가 하면요, 올해 식재한 나무들 제가 물 자주 주라고 항상 말씀을 드렸잖아요. 물 자주 줘야 된다고, 물만 자주 줘도 된다고, 뭐 요소나 질소 가리 이렇게 그런 비료는 안 해도 물만 자주 줘도 잘 자라요, 신초가. 그런데 잘 못 자라는 나무들이 있죠. 제 나무 같은 경우도 오래 심은 나무들은 쑥쑥 안 자라요, 생각같이. 왜 그런가 하면 뿌리가 땅에 아직 활착이 안 됐기 때문에, 활착이 잘 된 나무들은 새순이 쭉쭉 나와 주는데 첫 해는 보통 새순이 잘 안 나와요. 그러니까 그걸 갖다 너무 조급하게 생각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마음의 여유를 갖고 튼튼하게 키우는 게 좋아요. 올해 만약에 새순이 안 나오면 내년에 다 나와요. 그게 아상 처리하고 하면은 올해는 저장 양분을 많이 축적하는 거를 이제 목표로 해도 되죠. 그래서 첫 해부터 너무 신초 받으려고 아상 처리를 한다든지 요소를 한다든지 막 너무 적극적으로 하는 거는 저는 그렇게 찬성을 안 해요. 이게 토양에 적응하는 기간이 있는데 요소를 강하게 시비를 한다든지 그러면은 또 안 좋은 결과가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러는 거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첫 해 같은 경우는 무시비를 원칙으로 해요. 무시비를 항상 말씀드렸지만, 그런데 질문에 많이 이제 물어보잖아요. 그러면은 제가 뭐 요소 주도 되느냐 이러면, 아, 예, 한 주먹 정도 5월 달에는 한 주먹 정도 주시라고 그렇게 말씀은 드리는데, 그 질문하시는 그 의도를 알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요. 예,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무시비로 원칙을 하고요. 그래서 지금 나온 이제 아까 그 나무하고 지금 나무하고는 달라요. 지금 요 보여주는 나무들은 수세가 좀 센 편이에요. 착과는 40개 이상 됐어요. 착과는 이런 나무도 이렇게 착과가 다 됐어요. 한 40개 이상. 그런데 이게 처음서부터 이거는 수세가 세더라고요, 나무가. 그래서 이런 나무 같은 경우는 무시비를 해야 돼요. 보면은 가대지 길이도 벌써 한 뼘 20cm가 돼요, 이게. 그리고 잎도 크고, 이게. 그리고 이제 이런 신초 길이도 거의 20cm 이래 되고요. 멀리서 보면은 이래 표시가 나요, 대번에. 이렇게 이쪽 편에 있는 거하고 이쪽 편하고 다르죠, 완전히. 지금 멀리서 봐도 이 앞에 나무, 중간에 있는 나무 수세를 봐요. 왼쪽에 있는 나무하고 그 다음 두 번째 있는 나무하고 비교를 해봐요. 멀리서 봐도. 두 번째 나무는 잎이 조그만하죠. 가까이 가서 보여드릴게요. 이게 정상적이에요. 이게 작년에 워낙 수세가 약해서 제가 올해 좀 적극적으로 이제 비료 시비를 했더니 이렇게 잎이 이렇게 커졌어요. 근데 이 나무도 같이 유박도 주고 비료도 많이 줬어요. 항상 수세가 약해 가지고 이 골이. 그런데 뿌리에 좀 문제가 있나, 이렇게 상태가 잎이 이렇게 작아요. 아까 그 반밖에 안 되죠. 이렇게 쪼물쪼물 하잖아요. 이렇게. 이런 나무는 이제 착과도 많이 됐어요. 착과도 이제 많이 됐으니까 그런 거예요. 이런 나무는 많이 줘야 되겠죠. 5월 달에 이런 거는 제가 아마 요런 나무들은 골라서 저번에 비 오기 전에 한 번씩 줬어요. 바닥에다 한 두 주먹씩. 그러니까 이런 나무들은 특별 관리를 해야 돼요. 착과가 많이 됐기 때문에 아무리 자주 줘도 6월 이후에 많이 주는 거는 문제가 생기지만 6월 전에는 수세가 약한 나무는 아무리 많이 준다 해서 그게 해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런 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이렇게 비교를 해 보시면 잎이 다르잖아요. 크기가 월등히 차이가 나잖아요. 신초 길이도 다르고요. 이쪽은 신초가 안 나오고 있죠. 열매 영양분이 다 가다 보니까 꽃을 피우기 위해서 저장 양분이 다 꽃에 가고 열매에 갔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신초가 안 나오고 있잖아요. 과대지도 작고. 근데 옆에 있는 나무는 너풀너풀 막 크죠. 이것도 착과는 많이 됐어요. 근데 이제 뿌리가 제대로 이제 안착을 한 거예요. 작년까지만 해도 좀 상태가 안 좋아서 제가 했는데 이것도 착과가 많이 됐어요. 이렇게. 그래서 이런 나무들은 이제 안 해야 된다는 거고요. 우측에 있는 이런 나무는 두세 주먹씩 이래 줘야 된다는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그걸 꼭 지키고 이제 주는데 어떤 걸 줄 것인지 비료를. 그래 어떤 분이 또 질문을 하시더라고요. 인산 이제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릴게요. 가리가 칼륨이에요. 똑같은 말이에요. 근데 저는 입에 배 가지고 가리라고 하는데 가리가 칼륨이에요. 명칭이, 정확한 명칭은 칼륨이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인산, 질소 인산가리 NPK잖아요. 질소 인산가리, 그거는 밑거름으로 주잖아요. 겨울에 초봄에. 그런데 생육 중에는 인산은 안 줘요. 인산가리 엽면 시비하는 건 수세 잡기 위해서 하지만 토양에는 질소 인산가리를 안 줘요. 아니, 인산을 빼요. 왜 그런가 하면 인산이라는 거를 토양에 주잖아요. 그러면은 이동 속도가 워낙 느리기 때문에 이게 토양에 뿌리면은 이제 아까 중요한 거 말씀을 안 드렸는데, 아무리 비료를 많이 주고 아무리 거름을 많이 줘도 수분이 부족하면은 이 뿌리들이 그거를 흡수를 못해요. 그러니까 항상 토양에 수분이 적절하게 있어야지, 토양이 메말라 있으면은 아무리 좋은 땅에도 나무들이 흡수를 못하기 때문에 수분 관리가 중요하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인산이 바닥에 뿌리잖아요. 그러면 녹아서 나무가 흡수하는데 시간이 엄청 걸려요. 그러니까 지금 인산을 토양에 준다는 거는 거의 낭비예요. 왜 그런가 하면 질소, 인산, 가리 들은 거를 준다고 생각해 봐요. 그러면 10kg로 따졌을 때 인산이 3kg, 3.3kg, 질소가 3.3kg, 가리가 3.3kg 이렇게 된다고 예를 들어 볼게요. 그러면 낭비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인산이 만약에 빠지잖아요. 그러면 질소, 가리, 칼륨이 들어가잖아요. 질소, 가리가. 그러면은 5kg씩 들어갈 게 인산 때문에 3.3kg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올해는 별 효과도 없는 걸. 그래서 이게 뭐 전문가, 제가 이제 얘기하는 게 아니고 전문가님들이 이제 그렇게 추비라는 거는 질소 가리가 기본이에요. 질소 가리. 그러니까 질소 가리를 주는 거예요. 질소는 신초를 이제 크게 하는 역할을 하고, 당연히 열매 크기에도 이제 작용을 하죠. 그래서 가리는 이제 단단하게 하고, 모든 걸 이렇게 이제 같이 궁합이 맞는 거예요. 질소하고 가리하고. 요소만 줬을 때는 웃자라는, 약하게 웃자는, 연하다. 이렇게 야채 먹을 때, 우리가 채소 먹을 때 질소를 많이 주면은, 줘서 물 많이 줘서 키우면은 연하다. 그게 요소를 많이 줬을 때는 그래요. 그런데 가리를 거기다 첨가를 하면은 좀 더 채소나 이런 게 좀 더 부드럽지 않은 거죠. 약간 이제 줄기나 잎이 튼튼해진다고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항상 추비는 질소 가리가 기본이라는 걸 아셔야 돼요. 그래서 추비를 이제 질소 가리 들어있는 거, 이거 다 써 있어요. 이 비료에 보면은, 여기에 보면은 뭐 인산, 질소, 인산, 가리 뭐 이렇게 이렇게 써 있어요. 그러니까 뭐 그거 보고 이제 사시면 돼요. 그러니까 질소, 칼륨만 들어있는 비료를 사시면 돼요. 그거를 그래서 수세가 약한 나무만 이제 주는 거죠. 수세가 약한 나무는 당연히 착과가 많이 됐을 테고, 그런 나무만 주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들이 5월 달에 꼭 줘야지 수세가 안정이 되고 또 꽃눈 분화에도 도움이 되고, 영양분이 부족하면은 꽃눈 분화할 때 영양분이 부족하면 과일에 다 가놨고 꽃눈에는 안 가면은 꽃눈이 부실하게 돼요. 그래서 그걸 적절한 그런 절충하는 게, 그래서 시비라는 게 힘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잎을 보고 신초 길이를 판단하고 그러는 거죠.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정상이에요. 이렇게 과대지가 요 정도 10cm 안쪽이 요런 거 정상이고, 저 앞에 보이는 나무는 저 신초 길이가 20cm 되잖아요. 저런 건 수세가 센 거예요. 저런 건 주면 안 돼요. 그러니까 이런 나무들만 한두 주먹씩 이렇게 주는 거예요. 이런 나무들만. 그래서 그거를 선별해서 줘야 된다는 걸 이제 꼭 아셔야 되고요. 오늘 이제 좀 영상이 길어지겠네요. 왜 그런가 하면은 제가 영상을 찍으면서 비료 시비 방법을 하면서 한 그루당 유목은 한 주먹 주고 성목은 세 주먹 주고 이러면은 저희 시청자분들이 모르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일괄적으로 다 주는 걸로 아는 것 같아서 먼저 수세를 판단할 줄 알아야 되고 수세를 읽는 방법을 알아야 돼요. 그런 영상 제가 많이 올렸어요, 옛날에. 예, 그렇게 5월달, 6월달에 이거를 안정을 시켜야 돼요. 잎을 두껍게 만들고 그렇게 해야지 장마철에 이상 없이 병 없이 튼튼하게 여름을 장마철을 잘 넘길 수가 있어요. 잎이 얇다든지 너무 수세가 약하다든지 이러면은 꽃눈 분화에도 안 좋고 또 여름 장마철에 광합성 작용을 못 하잖아요. 햇빛이 안 뜨니까. 그럴 때 이제 병이 걸리고 그래요. 저도 이제 작년에 이제 좀 약간 수세를 너무 약하게 9년차를 M26 이중대목을 너무 약하게 가져가 가지고 조금 이제 문제가 입에 생겼었잖아요. 그거는 이제 수세를 너무 약하게 가져가서 그래요. 그리고 이제 제가 유목을 한번 보여드릴까요? 올해 식재한 나무. 저도 신초 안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오래 심은 나무인데 이렇게 보면은 그냥 요 측지에서 이렇게 잎만 나왔지 여기서 자라지는 않잖아요. 예, 아직 그냥 이래요. 끝만 정부세승 때문에 끝만 이렇게 자라고 정상적인 거예요. 여기 많이 나와봐야 좋을 거 없어요. 여기에 그냥 요 상태에서 꽃눈이 맺힐 수도 있어요. 그러면 내년에 여기 착과가 돼요. 내후년에는 또 이렇게 나와서 끝에 대롱대롱 매달리고 그렇게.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 신초가 나오고 있죠. 지금 저는 첫 해는 아상 처리 안 해요. 그냥 내둬요. 그냥 자연스럽게. 그러니까 위에는 그냥 이렇죠. 이제 아마 여름 되면은 많이 틀 거예요. 여름 되면 장마철에 비가 자주 오잖아요. 그러면 그때 확 저거 돼요. 그러니까 너무 조급하게 생각할 거 없어요. 예, 저 유인이나 잘하고 그러면 돼. 물 자주 주고요. 물 자주 주고 그럼 고사 안 하기 때문에 그것만 이제 하시면 돼요. 그래, 오늘은 제가 5월달 비료를 어떻게 줄 건지 이제 그걸 말씀드렸어요. 제일 중요한 게 비료를 줘야 되는 나무, 안 줘야 되는 나무를 판단할 수 있어야 돼요. 그게 이제 핵심이에요. 지금 보이는 나무들은 줘야 돼요. 이런 나무들은.
이 앞에 보이는 나무들, 이런 나무들은 착과도 많이 되고 그렇기 때문에 수세가 지금 약하잖아요. 아주 약한 건 하지만 이래 멀리서 봤을 때 약한 편이잖아요. 앞에 나무는 조금 더 수세가 세서 이 나무는 안 줘도 되고, 신초 길이가 다르잖아요. 그리고 또 앞에 나무 이거는 수세가 그냥 보통이에요. 이런 거는 한두 주먹씩 줘야 돼요. 이거는 수세가 아주 약하네요. 이런 건 한 두세 주먹 줘도 상관없어요. 과일이 많이 잘 착과가 됐기 때문에 이런 거. 그냥 이제 조금 경험을 쌓으면 멀리서 봐도 다 알아요. 이게 이거 수세 세고요. 이 나무. 그 다음 나무 수세 엄청 약하죠. 이게 신초가 거의 작게 나오고 있잖아요. 그죠? 아주 작게 나오고 있잖아요. 그냥 빠졌네요. 이게 아무리 한다 해도 빠져요. 마음이 급해서. 그래서 이런 나무 같은 경우는 이렇게 과대지도 많이 안 나오고 신초 길이도 5cm 이렇게 짧잖아요. 이런 나무는 더 영양분을 공급해 줘 가지고 잎을 빨리 크게 만들어야지 과일이 커져요. 먼저 잎을 튼튼하게 만들어 놔야지 그 잎이 공장이기 때문에 이제 과일에다 양분을 만들어서 보내줄 수가 있죠. 봐봐요. 여기도 빠졌는데 이렇게 중심화가 다 살았어요. 4년차, 3년차는. 9년차는 아주 상태가 안 좋고요. 이렇게. 어떤 분이 이렇게 꼭지만 똑똑 띄면 이게 남아 있어서 빼쪽하게 바늘같이 될 거라고 그런 질문을 하셨는데, 바늘같이 안 되라고 띄는 거예요. 대가리만 똑똑 소리 나게 띄면 이게 이렇게 떨어져요. 이게 사과 커지면서 빼쪽하게 안 되고, 가위로 자르잖아요. 여기를 가위로 자르면 절대 안 떨어지고 나중에 수확할 때까지 빼쪽하게 있어요. 엄청 날카로워요. 그래서 저는 이제 손으로 이제 이래 띄는 거예요. 손으로 띄면 나중에 다 없어져요. 자연적으로 탈락해요, 저게. 그래서 4년차, 3년차는 아주 만족스러워요. 근데 9년차는 어떻게 보면 망한 거예요. 망한 거. <laughs> 9년차는 어쩔 수가 없어요. 그 냉해 피해는 뭐 인간이 할 수, 제가 뭐 어떻게 할 수도 없으니까요. 많이 빠졌네요, 지금. 제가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아니니까. 예, 오늘 영상이 길어졌네요. 끝까지 이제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항상 어떤 일을 했을 때, 내가 어떤 일을 했을 때 그 일을 함으로써 해서 나무한테 장점이 되는 그런 일이 있지만, 어떤 행동을 했을 때 무조건 단점도 생겨요. 다 단점만 생기는 게 아니에요. 장점만 생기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걸 절충하는 게 기술이에요. 절충하는 게. 뭐를 하면은 저렇게 되지 않아요? 이런 질문을 많이 하시잖아요. 예, 그거는 핵심이 그게 아니기 때문에, 내가 핵심은 사과를 키우기 위해서 비료를 주는 건데, 비료를 주면은, 그게 도장지가 더 많이 생기지 않을까요? 이제 그런 질문 비슷하죠. 그런다 해서 도장지 겁난다 해서 비료를 안 줄 수가 없잖아요. 어느 정도 되는 이제 도장지에 대해서는 제가 다음 영상에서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월요일 정도나 도장지를 어떻게 관리할 건지 거기에 대해서 영상을 따로 올릴게요. 말하다 보면 20분이 지금 넘어서, 예, 비료 이제 5월달, 6월달 잘 주가지고 수세 관리 잘 하셔가지고 좋은 과일 만들고요. 또 내년 꽃눈 분화 잘 되게 하는 게 핵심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방제 철저하게 해가지고 병 안 들게 하는 게 이제 중요하고요. 그렇게 관리만 앞으로 하면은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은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